네, 여기는 그 고시원인데요. 고시원인데 시래기가 이게 발코니에 13개가 있는데 이게 이 건물을 이렇게 착수한 지가 신축한 지가 18년째가 되는 건물입니다. 그런데 비만 오면 아래층으로 누수가 돼서 지금 그 원인이 이 실외기 밑에 발코니에서 이게 노천이기 때문에 비가 오면 여기서 물이 셉니다. 그래서 이걸 실외기를 다 드러낼 수도 없고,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들어서 이동해 놓고 이렇게 매지 사이에 오래된 먼지때를 벗겨내고 하도 작업을 하고 상도 이렇게 중도까지 해서 중도 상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겁니다. 그래서 이 실외기가 지금 13개나 돼요. 엄청 많죠. 방이 13개 된다는 얘기인데, 정말 이걸 고심하고 고심하고 하다가 이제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작업, 밑작업이 사실 굉장히 엄청납니다. 그래서 요게 마무리 되면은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